어. 자, 야키니쿠 튕기고 돈가스 튕기고 이제 숙소 근처에 있는 해산물 이자카야집 왔습니다. 여기 대게를 팔아가지고 좀 비싸지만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배가 고파 도저히 되겠다. 어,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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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게. 아, 털게. 영업시간 이렇습니다. 자, 가보자. 게요리는 일단은 어, 좀 작은 걸로 해서 여러 가지를 좀 주문하려고 합니다. 어, 어우, 게요리도 다양하고 좋네요. 근데 가격이 <laughs> 저렴하진 않습니다, 확실히. 자, 기본 세팅입니다. 역시 이자카야는 맥주죠, 맥주. 일단 나마비루부터. <laughs> 그리고 요거 간장은 홋카이도산 특제 간장이라고 하네요. 찍어보니까 맛이 좀 괜찮습니다. 일단 기본 세팅입니다. 이제 음식을 기다립니다. 대게는 한 삼, 사십 분 걸릴 것 같고 초밥이 먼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자, 처음으로 게살 볶음밥이랑 게장이 나왔습니다. 아, 자, 어우, 근데 냄새가 되게 좋습니다. 게살은 사실 많이 <laughs> 들어갔나? 아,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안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아, 어쨌든 비주얼은 정말 좋습니다. 냄새 좋고. 어, 일단 게장이랑 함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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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한번 맛봐라. 맛있나? 아, 역시 게는 틀리잖아. 실패하지 않는 음식이라니까 진짜. 이야. 두 번째는 살짝 들어봐라. 오케이. 어, 대게찜입니다. 오, 어, 비주얼 좋네. 양은 안 많은데 비주얼 정말 좋습니다. 어, 어, 또 나왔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대게 해네. 대게 회가 나왔습니다. 어? 삼십 분 걸린다 했는데 빨리 나옵니다, 생각보다. <laughs> 어, 요거는 대게회고 아까 요거는 대게찜입니다. 오, 비주얼 좋습니다. 아, 대게는 실패하지 않는 음식이기에 믿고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왜 안 가?
아, 그래? 또 그것도 희한하네. 약간 볶음밥 맛집을 찾아가야지. 자, 어쨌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게는 이게 아니죠. 맨손으로 먹어야죠. 일단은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영덕 대게가 생각난다. 갑자기. 게는 우리나라 싼 것 같다. 어쨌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주문한 메뉴 나왔습니다. 그냥 게살 덮밥입니다. 게살 덮밥. 오, 이거는 약간 카이센동이나 뭐 덮밥하고 똑같네요. 여기 와사비 들어오고, 또 생강 있고, 그리고 게살 얹어주고. 보자, 아까 그림상으로는 지단이 있었는데 계란 지단이 아 <laughs> 있긴 있네요. 아, 이렇게 해서 비벼 먹으면 되겠습니다.
맛있냐? 야, 저 일행은 지금 게살 볶음밥이 맛있다고 난리입니다, 난리. 하이사십 볶으면 다 맛있고 게살까지 들어갔으니까 안 맛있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 아, 이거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음. 초밥 안 나왔지? 초밥 안 나오면 되지? 아, 그래. 어, 초밥도 기대된다, 정도니까. 아니, 이거 구글 평점으로는 사람들이 좀 이게 안 좋게 다 나왔던데 막상 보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직원들 분도 되게 친절하시고 여성분도 친절하시고 남성분도 친절하시고 또 영어가 좀 되시니까 약간 좀 주문하기도 좀 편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평점만 보고 올 게 아니라 예, 직접 경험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우, 생각보다 정말 괜찮습니다. 예, 나쁘지가 않아요. 음. 자, 대게. 살짝 근데 대게가 좀 육즙이 좀 많이 빠져 있습니다. 아, 요건 좀 아쉽습니다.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는 감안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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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글. 특제, 홋카이도 특제 간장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음, 음. 아, 근데 전체적으로 맛은 괜찮다. 빠바바바. 아, 연기 난다. 좋네. 음, 좋다 좋다. 야, 요게 맛있겠네.
어, 금방 지니까.
아, 바로 찐 거니까 그래. 이, 이게 밥이지. 양배추에 쪘는데 맛없을 리가 없다. 내가 볼 적에는 이거 게가 문제가 아니고 양배추하고, 양배추에도 이제 게살 맛 배겼거든. 이 양배추하고 국물이 진짜 맛있다. 나 이게 갑이다 지금. 음, 의외의 맛이다 진짜. 하나 하나 하나. 몸띠 되게 잘 먹네. 어, 나 양배추가 좋아. 음, 좋아.
간장게장 너무 맛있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이제 마지막 메뉴 초밥까지 나왔습니다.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 아, 딱. 아, 깔끔하게 먹네, 깔끔하게 먹었어. 아니, 남았다. 빨리 먹어라. 이거 그래도 다 먹고 아닌데 이거는 남기면 안 된다. 돈 아깝다. 자, 어쨌든 잘 먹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다 먹고 가겠습니다.